So many people love trading a moving average crossover, and I'm here to tell you it's the wrong way to trade. So in this video, I'm going to tell you why you should not trade a moving average crossover, why it always fails, and what's a better significant entry point.
자, 모두가 이동평균선을 잘못 사용하고 있다 라고 얘기하는 이 빡빡이는 미국의 천재 트레이더 아르띠 브리아요. 아르띠는 100만 구독자 유튜브 채널을 운영 중인데 채널 이름이 The Moving Average 이동평균선 그 자체일 정도로 이동평균선에 대한 광적인 애착을 기반으로 이동평균선 매매 전략을 수년간 연구해왔고 단점을 최대한 보완한 최적화된 이동평균선 매매 전략을 직접 만들어냈어. 원화 기준 25,000원으로 7천만원 만들기, 50만원으로 1억 만들기, 2시간 만에 500만원 벌기 등등 자신의 매매 전략을 증명하는 컨텐츠를 진행하면서 엄청난 조회수를 기록하며 트레이딩 업계를 아주 한바탕 뒤집어 놓고 있다고 하는데 이 빡빡이가 이동평균선으로 도대체가 무슨 마법을 부리고 있는 건지 직접 확인 좀 해봐야 쓰겠지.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동평균선을 활용한 가장 기본적인 매매 방법에 대한 이해부터 시작해서 이 빡빡이가 만들었다는 가장 최적화된 이동평균선 매매법을 사용하는 방법까지 차례대로 보여줄 거요. 궁금하면 영상 끝까지 들여다보던가 말던가. 자, 보기로 마음먹었다면 이 이동평균선의 원리부터 알고 넘어가야 쓰겠지. 이동평균선이란 말 그대로 가격이 움직이는 평균치를 선으로 나타내준 것을 의미하고 이 이동평균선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단순 이동평균선인 SMA로 기간 내 모든 데이터에 모두 동일한 가중치를 부여해 평균값을 구하는 이동평균선이요. 두 번째는 지수 이동평균선인 EMA로 동일한 가중치가 아닌 가장 최신 데이터에 보다 더 많은 가중치를 부여하는 이동평균선이고 마지막으로 가중이동평균선인 WMA는 기간 내 모든 데이터에 전부 각기 다른 가중치를 부여하는 이동평균선이요. 각각의 장단점을 따져보자면 SMA의 장점은 가장 둔감한 이동평균선으로 아, 지금 장기 추세를 타고 있구나 라고 확인하기에 유용하고 둔감하기 때문에 SMA선 자체를 지지 또는 저항선으로 사용할 수도 있어. 자, 그런데 단점 또한 둔감하다는 거요. 최근 가격 변동에 느리게 반응하기 때문에 급격한 가격 변동에서 신호가 늦게 발생되는 경우가 많고 SMA는 이미 진행 중인 추세를 확인하는 것은 용이하지만 앞으로의 추세를 예측하는 데에는 어려움이 있다 라는 것이 SMA의 단점이요. 다음으로 EMA의 장점은 가장 최근 데이터에 더 많은 가중치를 부여한다라는 건 가격 변동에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뜻이고 이로 인해 시장의 변화를 빠르게 감지해낼 수가 있어. 그래서 추세를 확인하는 용도보다는 추세의 변화를 예측하는 데 용이하다라는 장점이 있어. 단점으로는 민감하기 때문에 변동이 너무 작을 경우 잡음이 발생하며 거짓 신호가 빈번히 나온다는 것이 EMA의 단점이요. 자, 마지막으로 WMA는 SMA와 EMA의 적정선에 위치한 느낌으로 SMA보다는 비교적 더 빠르게 반응하고 EMA보다는 비교적 덜 민감하게 반응한다. 그래서 위 두 개의 이평선의 장점과 단점이 적당히 배합된 균형 잡힌 이동평균선이라는 평가가 있어. 자, 이쯤 되면 빡빡이가 사용한 이동평균선이 뭔지 눈치들 챘겠지. 그래요, 빡빡이는 바로 이 가중이동평균선을 주로 사용했다고요. 이 빡빡이의 매매 전략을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전에 기존 이동평균선을 통한 기초적인 매매법과 그 한계점을 이해하고 넘어가야 응용하기가 수월할 거예요.
자, 이렇게 50일 길이의 SMA를 하얀색 선으로, 100일 길이의 SMA를 노란색으로 세팅을 해놓았어. 기본적으로 장기 이평선을 단기 이평선이 상방으로 돌파하는 골든 크로스가 나오게 되면 이것을 롱 포지션 진입 타이밍이라고 해석을 하고 진입을 하게 되는데, 골든 크로스가 나온 자리 캔들 종가에서 진입해서 손절가를 직전 저점 부근으로 목표가를 1대 1.5 정도의 비율로 설정하고 매매를 진행했다면 이 정도 선에서 익절을 할 수가 있었겠지. 자, 그런데 반대로 장기 이평선을 단기 이평선이 하방 이탈하는 데드 크로스가 발생하면 숏 포지션을 진입할 수 있는 건데, 만약 이 데드 크로스가 나온 자리에서 롱 포지션과 같은 조건으로 목표가와 손절가를 설정하고 매매를 진행했으면 손실을 입었겠지. 자, 아까 언급했던 SMA의 단점인 둔감하고 신호가 느리다는 게 바로 이런 얘기요. 하락 추세로의 전환을 너무 늦게 인지하면서 진입하기에는 너무 늦은 지점이 되는 것이지. 자, 그러면 같은 길이의 지수 이동평균선인 EMA로 변경을 해보자고. 자, 그럼 보다시피 신호가 나오는 구간이 훨씬 빨라졌지. 데드 크로스가 발생한 자리에서 숏포지션을 진입했다면 SMA와는 달리 익절을 할 수 있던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 자, 그러면 EMA가 SMA보다 더 좋은 지표인 것이냐? 자, 아까 EMA의 단점은 뭐라고 했지? 그래요, 너무 민감한 감도로 인해 잘못된 신호가 빈번하게 나온다 라고 얘기했지. 자, 이 자리를 보게 되면 위아래 변동이 매우 심하게 일어나는 구간에서 선이 꼬이며 신호를 남발하는 걸 볼 수가 있지. 세 번의 신호가 나오는 동안 두 번은 손절이 나갔고 마지막엔 아슬아슬하게 익절을 했지만 사람 심리상 앞에 두 번 손절이 나갔는데 여기서 같은 신호를 받고 진입하기가 쉽지가 않았을 거요. 오히려 가격이 급격히 움직일 때 반박자 늦게 나타나는 신호 덕분에 운이 좋게도 세 번 모두 익절로 마무리를 할 수가 있었을 걸로 보이지. 자, 이렇게 SMA와 EMA를 사용하는 가장 보편적인 매매 방법을 알아보았고 각각 이평선 매매법의 장점과 치명적인 단점까지 확인이 됐지. 그럼 이제 빡빡이가 권장하는 WMA 이평선 매매법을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볼 거요. 자, 트레이딩 뷰 상단의 지표 탭을 클릭해주고 검색창에 WMA를 검색해줄 거요. 그럼 Technicals에 나오는 이 가중이동평균선을 세 번 클릭해줄 거요. 자, 설정 탭으로 들어가 첫 번째 WMA의 길이를 20으로 변경해주고 모습 탭을 클릭해서 색상은 하얀색으로 변경해주고 가시성을 위해 두께를 올려줄 거예요. 설정이 완료됐으면 두 번째 WMA의 설정 탭으로 들어가서 이번엔 길이를 50으로 변경, 색상은 노란색으로 변경해주고 마찬가지 두께를 좀 올려주자고. 마지막 세 번째 WMA의 설정 탭으로 들어가서 길이를 100의 길이로 설정해주고 색상은 파란색으로 변경, 그리고 두께를 조금 올려주면 이렇게 세 개의 각기 다른 길이의 WMA가 세팅이 됐어. 자, 이제 세팅된 WMA들을 매매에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줄게. 우선 기본적으로 하얀색 이평선이 가장 위로, 그 다음 노란색 이평선, 그리고 파란색 이평선, 이렇게 단기 이평선에서 장기 이평선이 차례대로 배열된 상태를 정배열이라고 칭하고, 이렇게 정배열로 배치가 되면 상승 추세로 해석할 수가 있어. 반대로 파란색 이평선부터 노란색 그리고 하얀색 이평선까지 장기 이평선에서부터 단기 이평선으로 뒤집어진 상태로 배열되면 이것을 역배열이라고 칭하고 역배열로 배치가 되면 하락 추세로 해석할 수 있다 이 말이지. 자, 그럼 진입 조건은 정배열이 되면 롱 포지션, 역배열이 되면 숏 포지션이냐? 반은 맞고 반은 틀렸어. 선의 기울기를 체크해주고 진입을 해야 하는데 그게 무슨 말이냐 하면, 자, 이 자리를 보면 파란색 장기 이평이 가장 위로, 그 다음 노란색, 하얀색 순으로 역배열로 배치가 되었지. 자, 그런데 잘 보면 처음 역배열로 배치가 된 시점은 이 자료. 그치만 선의 기울기가 거의 수평을 이루고 있는 상태지. 이렇게 기울기가 수평과 가까우면 역배열이 펼쳐졌더라도 진입을 패스해주고, 이렇게 역배열이 된 상태에서 선의 기울기가 하방으로 향하고 있을 때 이 자리에서 숏 포지션을 진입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손절가는 노란색 중간 이평선 부근으로 설정하고 익절은 선의 꼬임이 발생하며 역배열이 해제가 되는 지점에서 익절을 해줄 거예요. 세팅이 완료됐으면 추후 어떻게 진행될지 기다려보자고. 자, 이렇게 선의 꼬임이 발생하며 역배열이 해제가 됐지. 이 자리에서 익절을 진행해주면 되는 거예요. 1대 2.5 정도의 손익비로 거래가 마무리가 됐어. 자, 반대로 롱 포지션도 살펴봐야겠지. 하얀색 20일 이평선부터 노란색 이평선 그리고 장기 이평인 파란색 이평선 순서로 정배열로 배치가 되었고, 마찬가지 기울기가 나오지 않는 구간은 건너뛰어주고 정배열로 펼쳐진 상태에서 이평선들의 기울기가 상방을 향하고 있는 자리인 이 캔들에서 롱 포지션은 진입하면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 손절가는 중단선인 노란색 이평선 부근으로, 이번에도 익절은 선의 꼬임이 발생하며 정배열이 해제가 되는 자리에서 익절을 해줄 거예요. 그럼 추후 어떻게 진행이 될지 한번 기다려보자고. 자, 선의 꼬임이 발생하며 정배열이 해제가 됐으니 이 자리에서 익절을 진행해보자고. 이번에도 1대 2.5 정도로 거래가 마무리됐어. 롱 포지션과 숏 포지션 모두 1대 2.5 정도 손익비면 상당히 괜찮은 손익비이지? 하지만 이 전략에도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는데 말이요. 그게 무엇이냐? 바로 이런 구간이요. 자, 하얀색, 노란색, 파란색 순으로 정배열인 자리이고 이 정도면 상방으로 기울기가 나왔다 라고 판단해서 이 양봉 캔들 종가에서 롱 포지션 진입을 해볼 법했겠지. 아까 설명한 대로 노란색 중단선을 손절가로 잡고 진입을 해보면 진입 이후에 급격한 하락세로 전환되어 손절이 나가게 됐을 거예요. 자, 그런데 손절이 나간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이 만들어지면서 전형적인 눌림목 생성 이후 반등하는 차트가 나와준 것이지. 자, 투자 좀 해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이런 눌림목 차트가 어떤 특이 케이스가 아닌 비일비재하게 등장하는 차트잖요. 만일 손절이 나가지 않고 유지를 했다면 결국 익절로 이어졌지만 진입 직후 손절이 나갈 수밖에 없는 눌림목이 연출되는 구간이 꽤나 빈번히 등장하게 된다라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데, 그래서 이 빡빡이는 이러한 치명적 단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한 가지 방법을 고안해냈어. 그건 바로 이평선을 추가로 더 집어넣어서 리본 형태로 만들게 되면 장기 추세와 단기 추세를 좀 더 명확히 파악할 수 있다라는 것이요.
에이 뭐야. 이평선 리본 매매 전략은 기존에도 있던 매매 전략이잖아요.
그래요, 맞아. 근데 이 빡빡이가 만든 이평선 리본은 기존의 리본 전략과 차별점이 있어. 어떤 차별점이 있는지 직접 보면서 디테일하게 설명해 줄게. 자, 이게 바로 빡빡이가 개발한 WMA 리본 지표인데 빡빡이의 이름인 RT에서 A를 따서 AWMA 리본이라는 지표이고, 아까 단점을 언급했던 동일한 구간으로 두 차트를 동시에 들여다보면은 더 촘촘하게 단기 이평선과 장기 이평선을 지표에 추가했고, 단기 이평선 그룹을 푸른색으로, 장기 이평선 그룹은 붉은색으로 묶어서 표기가 되게끔 만들었어. 그럼 이 AWMA에서의 정배열이란 푸른색 단기 이평선들이 붉은색 장기 이평선들을 상방으로 뚫고 올라온 상태로 펼쳐진다면 정배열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요. 자, 그럼 기존의 롱 포지션 자리였던 이 캔들보다 AWMA 리본 지표를 사용했을 때 좀 더 빠른 구간에서 진입이 가능했고, 빨라진 진입 타점으로 인해 기존 손절 라인보다 여유 있는 손절 라인을 가져가게 되면서 눌림목 구간이 나올 때 녹색 단기 이평선들이 붉은색 이평선을 이 자리에서 더 뚫고 내려갔다면 손절이 나갔겠지만 뚫리지 않았기 때문에 손절하지 않고 포지션을 유지한 상태로 큰 추세를 전부 다 먹을 수가 있었겠지. 자, 그럼 기존의 이평선 리본 전략과는 무엇이 다르냐? 지표 검색 탭에 리본을 검색해서 이평선 리본 매매 전략을 추가해보면 이렇게 각기 다른 이평선들을 차례대로 배열만 한 형태이지만 빡빡이의 리본은 단기 이평 리본과 장기 이평 리본을 명확히 구분을 함으로써 추세 구분이 훨씬 쉬워지고, 이로 인해 장기적으로는 상승 추세이지만 단기적 차익 실현으로 인해 눌림이 나오는 구간들을 구분할 수가 있는 것이 차이점이다 이 말이지. 자, 그럼 이제 이 빡빡이의 AWMA를 실전에서 사용하는 걸 보여줄게. 자, 현재 자리를 보면은 파란색 단기 이평선들이 붉은색 장기 이평선을 하방 돌파했지. 하지만 이러한 하방 돌파는 진입 신호라기보다는 기존에 가져오던 롱 포지션의 익절 신호로 해석해줘요. 그럼 진입은 언제 하느냐? 자, 지금 자리를 조금 더 확대해서 들여다보면 하방 돌파를 하긴 했지만 아직 붉은색 장기 이평선들은 꼬여있는 걸 볼 수가 있지. 이러한 현상은 하락 추세로의 전환이 급격하게 이루어졌기 때문이요. 이렇게 급격히 추세 전환이 이루어질 때는 기존 포지션 보유자들의 포지션 정리로 인해서 일시적 반등이 나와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단기 이평선과 장기 이평선이 예쁘게 역배열로 펼쳐지는 구간에서 추세가 확실히 정해지면 진입을 해볼 거예요. 그럼 추후 상황이 어떻게 진행될지 기다려보자고. 자, 역시나 일시적인 되돌림이 발생했지. 그리고 지금은 단기 이평선과 장기 이평선들이 꼬임없이 완벽한 역배열이 되었으니 이 자리에서 숏포지션을 진입해 볼 거예요. 손절가는 직전 고점 부근으로 잡아주고 익절은 아까 얘기했듯이 푸른색 단기 이평선들이 붉은색 장기 이평선을 상방 돌파하는 자리에서 익절을 진행해 줄 거예요. 그럼 상황이 어떻게 진행될지 지켜봐 주자고. 자, 푸른색 이평선들이 붉은색 이평선을 상방 돌파했으니 이 음봉 캔들 종가에서 익절을 진행해 주자고. 무려 7배에 가까운 손익비로 숏포지션 거래가 마무리가 되었어. 자, 그럼 이제 롱포지션도 한번 테스트해봐야 쓰겠지. 선의 꼬임이 풀리면서 푸른색 선이 위에서부터 붉은색 선이 아래로 완벽한 정배열이 펼쳐졌으니 이 양봉 캔들 종가에서 롱포지션을 진입할 수가 있겠지. 손절가는 직전 저점 부근으로 설정해주고 익절은 숏포지션과 반대로 푸른색 단기 이평선들이 붉은색 장기 이평선을 하방으로 뚫고 내려가면 익절을 진행해 줄 거예요. 그럼 추후 상황이 어떻게 진행될지 지켜봐 주자고.
자, 푸른색 단기 이평선이 붉은색 장기 이평선을 하방 돌파했으니 이 음봉 캔들 종가에서 익절해주면 되겠지? 롱 포지션은 6배에 가까운 손익비로 거래가 종료가 되었어. 여기까지 빡빡이의 AWMA 리본 지표의 사용법까지 알아봤고 이제는 이 지표를 트레이딩뷰에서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줄 차례겠지? 설정 방법은 너무 간단해요. 트레이딩뷰 좌측 하단에 파인 에디터를 클릭, 다음은 여기 작은 화살표를 눌러주고 새로 만들기를 클릭, 다음은 옆에 인디케이터를 클릭해주고 이제 내가 변환시켜온 이 지표 코드 소스를 전체 복사해서 여기에 붙여넣기 해준 다음 차트에 넣기를 눌러주면 이렇게 설정되는 거예요. 그럼 이 지표 코드 소스가 필요할 건디 이 지표 코드 소스를 어떻게 받냐? 이전 영상 본 사람들은 알겠지만은 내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10,000명을 돌파한 기념으로 내가 내 채널에 게시물란에다가 지표의 코드 소스를 일정 기간 무료로 공유하고 있었는데 말이요. 무료로 공유를 해주는 대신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렸는데 유튜브 채널 관리자 분석에서 확인해보면 구독은 누르지도 않은 채로 지표를 낼름낼름 가져가 버리는 치사한 사람들, 구독 안 한 사람 비율이 무려 80%에 가까운 비중이요. 이 영상이 조회수가 25,000회 정도 나왔는데 이 중에서 구독은 안 누르고 지표만 가져간 사람이 무려 2만 명에 달한다는 거요. 정말 치사하지? 그래서 나도 오늘부터는 정말 감사하게도 구독을 눌러주신 내 구독자들한테만 지표를 공유해 줄 거요. 내가 영상 댓글에 내 카카오톡 링크를 남겨둘 건디 링크를 클릭하면 이렇게 내 카톡으로 연결이 될 거요. 카톡에다 필요한 지표의 이름과 유튜브 닉네임을 적어서 전송해주고 지금 보고 있는 영상 댓글에 구독자라고 댓글을 남겨주면 내가 남겨준 댓글과 카톡을 대조해서 구독자가 맞는지 확인이 되면 필요한 지표의 텍스트 파일을 보내줄 거요. 텍스트 파일을 받아서 지표의 코드 소스를 앞에서 알려준 대로 파인 에디터에 붙여넣기만 하고 사용하면 되겠지. 자, 그리고 구독자 3만 명 돌파 기념 이벤트로 구독자분들 중에서 10명을 추첨해서 트레이딩뷰 구독권을 선물하겠다라고 지난 영상에서 이야기했지. 그리고 9월 5일 금요일에 이벤트 신청자분들 중에서 라이브를 통해 무작위로 10명을 추첨을 했고 당첨된 10분에게는 약속한 대로 구독권을 9월 9일에 모두 전달을 완료했어. 당첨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구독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이벤트를 주기적으로 진행할 테니 이번에 당첨이 안 됐다고 하더라도 너무 서운해하지들 말더라고.